저는 원래 그 처음에 엘에스디, 그러니까 liquid staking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었는데요. 어, 예전 그 블파스 내용들을 좀 복습하다 보니까 이미 좀 어느 정도 겹치는 내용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부랴부랴 어떤 걸 말씀드릴까 하다가 최근에 세이 네트워크라는 프로젝트를 좀 보고 있어서 이 내용을 좀 말씀드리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내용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솔라나를 잇는 차세대 layer one이 무엇이 될까에 대해서 사실 많은 관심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 그리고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 메타 출신의, 어, 이 메타 출신의 이 디엠, 아, 디엠을 기반으로 한 어떤 layer one 프로토콜, 예를 들어 뭐 앱토스나 수이 같은 것들이 상당히 많은 관심들을 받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 세이, 세이 네트워크에 대해서는 좀 많은 관심들을 가지지 못했었던 것 같은데요. 요 프로토콜 역시도 어, 상당히 많은 어, 이 주목들을 좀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주요 이제 뭐, 주요 이제 crypto 브이씨들 중에 하나인 멀티체인, 어, 멀티코인 캐피털이나 코인베이스 벤처스 그리고 델피 디지털 같은 그런 주요 crypto 벤처들이 투자를 한 곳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출시 전에 이미 백 개가 넘는 프로젝트들이 onboarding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더, 더불어서 이제 팀 같은 경우도 기존에 어, 골드만삭스나 로빈후드 쪽에서 경험들을 쌓은 팀원들이 어, 참여해서 지금 이 프로젝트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 중이고, 아마도 올해 한 삼 분기 정도에 어, mainnet이 출, 출시될 예정이라서 한번 살펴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그 layer one 프로토콜에 대한 얘기라서 그 저희가 이, 제가 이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 레이, 어, 도구로서의 layer one 프로토콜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어, mainnet 출시만으로도 암호화폐 가게, 가격이 굉장히 흔들리는 그런 어, 현상들이 있곤 했었었는데요. layer one 프로토콜은 그 자체가 어떤 어, 목적이라기보다는 어떤 그 목적을 수행하기 위한 도구에 가깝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밑에 보시면 이 오피스에 다양한 앱들이 있는데요. 이 다양한, 다양한 이 도구들은 각각의 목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목적, 그, 이 목적에 맞게 이 도구들을 사용을 하게 되면 어, 굉장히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내가 다 이루려고 하는 목적들을 달성할 수 있지만, 반대로 이 목적과 맞지 않는 도구들을 사용하게 되면은 어, 굉장히 비효율적이 되고 때때로는 그 목적을 달성하지 못하는 경우가 되기도 합니다. 레이어 원도 그런 유사한 관점으로 좀 바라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고요. 물론 이제 간혹 가다가 그런 한계들을 뛰어넘는 장인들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엑셀로 이런 이 걸작들을 만들어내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그 이 전체 이제 블록체인 생태계 차원에서 어, 이 다양한 도구로서의 layer one들이 나오는 거는 굉장히 어, 이 의미 있는 일이고 저희가 계속 어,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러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어, 이 프로토콜은 세이 네트워크라는 것이고, 이들 스스로는 자신들의 프로젝트를 트레이딩에 특화된 첫 번째 sector specific layer one 어, 프로토콜이다, 블록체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섹터에 특화된 블록체인이라는 게 뭘까라는 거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것과 대비되는 이 개념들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과 대비되는 개념으로서 general purpose protocol이 있고, 또 한편에, 한편으로는 application specific protocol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물론 이 내용들은 어느 정도 좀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한번 좀 살펴, 살펴보고 넘어가자면, general purpose protocol은 다양한 어, 모두를 품을 수 있는 그러한 프로토콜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 범용으로 만들어진 어, 프로토콜이고요. 대표적으로 뭐 이더리움이나 솔라나나 어, 스택스 같은 뭐 이런 이 프로토콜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쉽게 onboarding이 가능하고 풍부한 이 유저 및 생태계를 확보하고 있는 반면에 이 서비스 특성에 맞게 기능, 정책, 어, 수수료 등의 커스터마이징이 어렵고 이 자원을 공유해야 되는 상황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때때로는 성능 이슈가 좀 생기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반대편에서는 application specific protocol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어, 서비스에 진짜 딱 그 한, 한 가지 서비스에 맞춰진 그런 프로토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 뭐 대표적으로 이제 어, 코스모스 위에 올라와 있는 디와이디엑스나 토르체인이나 혹은 그 폴카닷의 아칼라 같은 것들이 이런 대표적인 appchain 중에 하나인데요. 이, 이 이러한 그 application specific protocol의 특징은 이 특정 서비스에 맞게 기능이나 성능들을 최적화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이 구축 자체 어쨌든 커스터마이징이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구축 자체에 큰 노력이 필요하고 또 자체적으로 생태계를 구축해야 되는 그런 숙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이 피오에스 구조상 그 native 토큰의 가치에 따라서 이 보안의 이 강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러한 어, 구조 때문에 보안이 취약할 수 있다라는 그런 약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sector specific 어, 프로토콜이라고 하는 거는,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거는 이런 general purpose 프로토콜과 그리고 application specific 프로토콜의 어떤 중간 영역으로 포지션을 잡고 있어요. 그래서 뭐 디파이라든지 그다음 에스에스아이라든지 이런 어떤 특정 섹터가 공유하는 선호하는 공유하는 선호 기능이나 성능들이 있을 거라고 보는 거고요. 그런 이런 선호 기능이나 성능들을 충족하는 동시에 어, 여러 다양한 참여자들이 어, 들어올 수 있는 있도록 함으로써 생태계나 유동성을 제공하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 sector specific 블록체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sector specific 프로토콜, 그러니까 trading에 특화된 블록체인에는 어떤 특성들이 필요할까를 좀 한번 고민해 봤는데요. 우선 어떤 이런 빠른 속도로 들어오는 주문들을 어, 손쉽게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처리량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빠른 블록 최종성, 최종 확정성을 통해서 이전의 거래들이 되돌리지 않는다라는 확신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이제 어떤 자산들에 대한 거래들이다 보니까 악의적인 공격이나 혹은 타인에게 피해를 주는 행위로부터 좀 안전하다, 안전해야 할 것 같고요. 더불어서 서비스가 멈추지 않고 안정적으로 돌아가는 것 역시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특히 이제 어떤 거래를 위한 프로토콜이다 보니까 큰 규모의 거래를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유동성, 디파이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 유동성 측면도 만족이 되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세이는 이것들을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는가를 이제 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성능 향상을 위해서 합의 알고리즘의 개선 및 native 프로토콜 차원에서의 어, 도구들을 제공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세이는 어, 텐더민트 코어와 코스모스 에스디케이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app chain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제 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 기본적으로 텐더민트나 코스모스가 제공하는 어떤 장점들은 그대로 상속을 하는 측면이 있는데요. 일단 어, 그 블록 어, 빠른 블록 확정성을 상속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이 아이비씨 같은 것들도 나중에 손쉽게 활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편 이제 이러한 것, 이런 아까 말씀드렸던 그 빠른 처리 속도 혹은 성능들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 consensus layer에서는 twin turbo consensus라는 이 수정된 방식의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을 하고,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어, 프로토콜 차원에서의 도구들은 어, 이렇게 처리 병렬화 그리고 native order matching engine, transaction order bundling과 같은 방식들을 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그 twin turbo consensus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뭐 제목에서 보시는 그 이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twin turbo consensus는 두 가지 측면에서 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는 intelligent block propagation이라는 그런 과정이고요. 방식이고 어, 이거는 어, 블록을 전파하는 그 과정들을 효율화하겠다라는 어, 효율화하기 위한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Tendermint 같은 경우에는 어떤 transaction들이 발생을 하게 되면은 이 transaction들을 어, validator들이 어, mempool에 이제 보관을 하게 되고 어, validator 일이라고 할게요. validator 일이 이제 블록을 제안해야 되는 순간이 오면은 이 블록 아이디와 함께 이 블록에 담긴 어, 담으려고 하는 이 transaction들을 다 같이 모아서 validator, 다른 validator들에게 전달을 해주게 됩니다. 인터넷을 통해서. 그런데 이, 이 정보 자체가 굉장히 좀 많다 보니까 여러 번에 걸쳐서 어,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latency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문제는 어, 이 validator 일이 가지고 있는, mempool에 가지고 있는 데이터와 validator 이가 이미 mempool에 가지고 있는 데이터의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은 어, 동일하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팀은 여기서 이제 좀 착안을 해서 요 그 블록 전파 방식을 어떤 식으로 바꿨냐면요. 어, 기존에 이제 어, 전달하고 있던 transaction들을 전부 다 보내는 게 아니라 이 각각 블록에 담으려고 하는 transaction들의 각각의 hash 값들과 이 블록 아이디를 묶어서 어, 다른 validator들한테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받은 validator 이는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mempool에 이러한 그 transaction 정보들을 이미 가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각각의 hash 값들을 통해서 어, transaction들을 확인을 하게 되고, 그래서 그 hash 값에 맞는 transaction들을 통해서 이 블록, 처음에 제시하고자 했던 이 블록을 모사할 수 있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기존의 여러 정보들을 한 번에 보내야 했었던 상황이 아니라 압축된 정보를 보내지만 결과적으로 똑같은 블록을 형성할 수 있도록 하는 어, 그런 처리 방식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개발자가 아니다 보니까 좀 설명을 드리는 부분에 있어서 좀 비약이나 뭐 이런 부분들이 좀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뭐 이해 안 되는 부분들은 조금 이따가 한번 말씀 주시면은 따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optimistic processing이라고 하는 과정인데요. 이거는 이제 블록을 그 생성하는 과정들을 효율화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optimistic processing이라고 함은 그 저희가 그 지난번에 유, 그 유민호님께서 layer 투 얘기하시면서 optimistic 그 rollup 얘기하시면서 이미 맞다 치고 어, 나중에 이제 틀리면은 그것들이 이제 어, 문제 있다라고 얘기를 해서 다시 되돌리는 뭐 이런 방식들을 얘기하셨는데 이것도 유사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텐더민트의 그 블록 처리 과정들을 보면 어, 프로, 이 propose를 이 propose와 pre-vote 그리고 pre-commit 그리고 finalize block, commit이라는 과정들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들은 전부 다 선형으로 이루어졌어요. 어, 선형으로 이루어졌고 각각의 과정들은 이정 그 이 위에 제 지금 제가 지금 이렇게 마우스 움직이시는 이는 거 보이시나요?
네, 잘 보입니다.
아, 네. 그래서 이 각각의 어, 소요되는 시간만큼이 있고요. 근데 이제 이런 과정들이 선형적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어, 블록을 생성하는 과정들이 약 한 일, 일 초 정도가 걸렸었던 거죠. 근데 요 그 블록을 생성하는 이 과정들을 어, 이 블록이 제한되고 나서 어, 여러 이제 투표 과정들을 거친 다음에 생성을 하게 됐었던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블록이 제한되었을 때, 블록이 제한되었을 때 블록 처리를 미리 해버리자. 어, 미리 해버리고 그 과정 동안에 어, 네트워크 상에서 이제 투표 과정들을 거치는 거죠. 블록, 블록에 대한 합의 과정들을 거치고 나중에 이제 commit을 하는 시점에 왔을 때 만약에 요 정보가 옳지 않은 정보다, 네트워크에서 받아들일 수 없는 정보다라고 하면은 그냥 이 폐기를 하면 되는 거고 만약에 맞다라고 하면은 어, 받아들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과정들을 병렬화함으로써 어, 기존에 이제 일 초가 소요되던 이 과정들을 칠백 밀리세컨드까지 줄일 수 있다라고 하는 어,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컨센서스 layer 차원에서는 요, 요, 요 두 가지 방식들을 통해서 효율화를 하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transaction parallelization, 그러니까 transaction을 병렬화 처리하는 것은 이런 개념입니다. 기존에는 이제 어쨌든 어, 이 transaction들을 다 이 선형적으로 처리를 했었는데요. 여기 세이에서는 이런 각각의 transaction 줄, 각각의 transaction들 중에 어, 그 선후 관계가 없는 transaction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다 발라냅니다. 발라내서 키로 발라내서 선형 관계가 있는 것들은 이 안에서 선형 아, 그 이 선형적으로 처리를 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transaction들 어, 같은 경우에는 병렬로 처리를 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이렇게 transaction 일하고 transaction 이, 삼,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정산하는 이런 과정들을 선형적으로 처리했다면 이러한 transaction들을 병렬화 처리하고 어, 선후 관계가 겹치지 않는 선에서 어, 병렬화 처리하고 나중에 어, 이것들을 정산하는 모든 과정도 어, 병렬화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이 정도 걸리던 시간들을 어, 이 정도로 단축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이 transaction 병렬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방식들을 통해서 다른 체인들과 다르게 굉장히 빠른 성능들, 그러니까 어, 굉장히 좋은 퍼포먼스들을 낸다라고 이제 세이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뭐, layer one 중에서 굉장히 빠른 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솔라나가 만 TPS 정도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세이는 이만 이천 오피에스까지 나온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블록 확정성도 육백 밀리세컨드 안에 블록 확정성을 짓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성능 자체에 대한 굉장히 어, 이 소구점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front running prevention은 조금 이따 말씀드린 그 frequent batch auction이라는 방식들을 처리를 하게 되고요. 어, 기본적으로 이거 이 세이는 POS 방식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방식들과 더불어서 트레이딩에 특화된 빌트인 기능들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이 native order matching engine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dApp 차원에서 오더들을 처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프로토콜 레벨에서 이 오더들을 어, 처리하는 방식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함으로써 프로토콜 레벨에서의 어떤 유동성들을 컨트롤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어, 보다 이제 보다 깊은 유동성들을 제공할 수 있다라는 관점이고요. Frequent batch auctioning이라고 하는 것은 이 front running을 막기 위해서 아까 블록 내에서 이제 여러 거래들이 일어난다라고 얘기를 말씀을 드렸고 그 거래들이 나중에 이제 정산 end block 과정에서 정산 처리를 한다라고 했었는데요. 그 블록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래들에 대해서는 이 평균가로 일괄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특, 이 어떤 미리 transaction 정보들을 보고 미리 선행적으로 어떤 행위들을 함으로써 취할 수 있는 그 이득들을 이렇게 어, 한 방에 처리를 하는 방식으로 처리를 하기 때문에 어, 그런 front running으로부터 좀 자유로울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native price oracle을 제공을 합니다. 예전에 테라에서 이런 유사한 방법들을 제공을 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프로토콜 레벨에서 validator가 가격 oracle을 계속 어, 제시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어, validator가 페널티를 받는 네, 그런 방식들을 제공을 함으로써 이 trading 상에서 발생할 수 있는 어, 어떤 oracle 문제를 어, 이런 방식으로 좀 처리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transaction order bundling은 이 각각의 이제 어떤 마켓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각각의 pair 쌍들이나 마켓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러한 transaction들을 한 방에 묶어서 처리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어, 이, 이 각각의 어떤 transaction을 날려서 발생해야 할 그런 수수료적인 수수료의 비효율적인 부분들을 이렇게 이제 한 방에 묶어서 처리할 수 있는 방식으로 제공을 함으로써 수수료를 최소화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이 어떤 어떤 상황이냐, 어, 마지막 이제 testnet을 진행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실제로 이 블록이 생성되는 것들을 보면은 어, 지금 이게 화면이 좀 작아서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거의 일 초에 한 두 개의 블록들이 막 순식간에 계속 생기고 있는 상황들을 좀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세이 이제 어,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앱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testnet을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어, testnet 토큰을 받는 거라든지 어, staking이라든지 거버넌스 참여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한번 테스트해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지금 어, 열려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듣기로는 지금 현재 요 그 아틀란틱 투라는 testnet이 진행 중인데 삼 큐 정도, 그러니까 삼 분기 정도의 mainnet을 런칭할 계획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아마 올해 안으로 어, 이브이엠까지 적용을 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기는 했습니다. 이, 뭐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코즈마즘을 기반으로 하고 있지만 어, 이브이엠이나 그다음에 이제 솔라나의 virtual machine인 그 Sealevel virtual machine인가요? 뭐 그것도 이제 어, 적용을 할 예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어떤 일정적인 부분들은 사실 늦춰질 수 있는 부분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도 작년 말에 mainnet이 출시됐었어야 됐는데 조금 늦춰져서 지금까지 오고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좋은 얘기들을 많이 했잖아요. 네, 좋은 얘기들을 많이 했는데 사실 어, 앞으로 좀 두고 봐야 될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 기본적으로 이 세이 프로토, 세이 네트워크가 어떤 sector specific, 그러니까 어떤 특정 섹터에 적합한 프로토콜을 원하는 곳들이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시작점에서 출, 시작점을 가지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어떤 내러티브가 실제로 맞는 건지, 어, 그러니까 트레이딩에 특화된 블록체인 프로토콜에 대한 어떤 사용자나 어떤 프로젝트 차원에서의 수요가 있는지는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사실 뭐 개인적인 차원에서는 어, 사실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최근에는 굉장히 빠르다라고 느껴지기도 했고, 네, 그래서 사실 큰 불편함들은 좀 못 느꼈었거든요. 더군다나 뭐 코스모스 기본적인 이제 코스모스나 뭐 여러 이제 다른 그 프로토콜에서의 덱스나 뭐 이런 사용들에 있어서 큰 불편함들을 저 개인적으로는 느끼지 못했었는데, 이런 것들이 실제로 어떤 수요가 있는지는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 분산 네트워크라는 게 결국에는 이제 여러 노드들 간의 어떤 합의 과정을 이루는 그 과정이다 보니 이렇게 높은 성능을 유지하면서도 안정성을 유지하는 게 어, 과연 가능한 걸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 실제 이제 validator를 운영하고 있는 그 팀으로부터 얘기를 듣기로는 굉장히 높은 validator 스펙이나 운영 난이도가 요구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실제로 그 뭐 솔라나도 어 굉장히 좋은 성능들을 유지를 하고 있지만 어, 체인들이 멈추는 경우들이 간혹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정말 안정성 있게 이 서비스를 제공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조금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그 프로토콜 차원에서의 liquidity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어, 어떤 블록체인 생태계 전반, 생태계 전체 차원에서는 사실 아직까지 코스모스 생태계는 그렇게 크지 않은 생태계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아이비씨나 그리고 어, 이 브릿지들을 통해서 유동성이 흘러올 수 있는 루트들은 있지만 이 태생적으로 뭐 이더리움이나 뭐 다른 체인에 비해서 적은 유동성을 가지고 있는 이 코스모스 내에서 어, 이들이 원, 이들이 원하는 만큼의 어떤 유동성들을 제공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은 어, 조금 더 두고 볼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많은 한 백 개 이상의 프로젝트들이 들어온다고 하는데 실제로 어느 정도 onboarding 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도 확인이 돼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제가 그 아까, 아까 보여드렸던 그 testnet에서의 그 어플리케이션들을 좀 잠깐 써보기로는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만큼 엄청난 속도감을 느끼지는 못했거든요. 실제로 어, 기본적인 코스모스 내에서의 어떤 transaction을 날리고 어, 받고 뭐 이런 하는 그 정도 수준이었지, 사실 여기서 이야기하는 만큼의 엄청난 속도감을 어, 프론트에서 느끼기는 좀 힘들었습니다. 백에서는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요. 그런, 그런 차원에서 이, 이 획기적인 성능들을 실제 mainnet에서 보여줄 수 있을지 또 좀 확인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